헉! 이거 뭐야? 지점토잖아, 이거. 헉, 어릴 때 진짜 많이 갖고 놀았는데. 아, 이거 되게 오랜만이다. 이제 애기들 갖고 노는 거 아닌가? 이거 뭐예요? 오늘 이렇게 놀면 되는 거예요?
그게 오늘 촬영 주제예요.
이게 촬영 주제라고요?
거기 한번 글자 읽어보세요.
글자요? 아, 이클레이. 아, 이클레이! 이클레이란 무엇이냐? 지구의 도시화, 인구변화, 기후변화, 기술발달, 도시개발! 이 모든 게 아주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면서 사람들은 더욱더 편안한 삶을 살게 됐죠. 하지만 지구가 급격하게 변화한 만큼 환경이 오염된 것도 사실. 이에 UN과 세계지방자치단체는 한마음 한뜻으로 지구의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일명 이클레이를 야심차게 출범했는데요. 이클레이는 UN과 세계지방자치단체 연합의 후원으로 꾸려진 단체로 무려 120여 개의 국가 속 1750여 개의 지방정부가 뜻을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나라는 1995년부터 이클레이 회원이 되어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아니, 내가 93년생이거든? 그럼 얼마나 오래됐다는 거야? 그리고 2002년 월드컵 4강 신화의 그해 드디어 이클레이 한국 신화도 시작됐습니다. 지금까지 총 59개의 지방정부가 이클레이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클레이 한국사무소는 지역 지속발전 가능을 위해 7가지의 약속을 내세웠습니다. 7가지 약속을 발판으로 글로벌하게 전 세계의 지속가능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한다는데요. 마! 내가 UN이랑 세계 지방자치단체랑 지구의 평화를 위해서 지구를 살릴라고 밥도 먹고 술도 먹고 이클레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야. 지난 8월 드디어 화성시도 당당히 이클레이 회원이 됐습니다. 화성지속발전 목표 선포식에서 이클레이 가입 인증서 전달식을 가졌는데요. 화성시도 이제 이클레이의 일원으로서 지구의 긍정적 변화를 위해 준비한 것이 있답니다. 바로 4대 전략 17대 목표 빠밤! 4대 전략 첫 번째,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해 생태계 보전과 에너지 전환. 두 번째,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공정하고 평등한 공동체. 세 번째, 녹색경제 전환으로 공정과 상생의 도시 실현. 네 번째, 모든 생명의 권리가 보장되는 제도 구축과 상생의 파트너십. 자, 그 다음에 17대 목표는 사회 안전망, 먹거리, 공공복지 교육, 성평등, 물관리, 친환경 에너지, 일자리 산업 인프라, 평등사회 공동체, 자원선순환, 기후위기, 해양생태계, 생물다양성, 인권, 파트너십! 이거 다 말하기도 엄청 힘든데 이걸 다 이루겠다고? 주모, 여기 화성 한 사발, 화성에 취한다. 지구의 지속 발전 가능성을 위해 힘쓰는 전 세계 지방정부 네트워크 이클레이, 화성시도 이클레이 일원으로서 지구를 보호하는 데 힘쓰겠습니다.